여러분, 없지 않았습니까?
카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카페가 그동안 다들 고생 너무 많이 하셔서 우리 이상구한테 아침, 점심, 저녁 헌재 뺑글뺑글 돌며 골목길 그냥 아주 도사가 됐어. 어디가 막혔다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아주 애쓰셨어.
네. 서울 국민은 점심 저녁을 또 제공을 해주셨고, 현재는 또 커피, 라면, 컵라면.
자, 줄 서세요. 네. 하여튼 열심히들 우리가 해서.
항상 봉사 현장에는
이 자유대한민국
가라고에서
정말 상상하기도 좋지 않은 내일 내일 대통령님 뛰어내려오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싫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탄핵 되면 어떻게 될까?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생각만 하면 할수록 끔찍합니다, 정말! 그렇기에 저는 대통령님 돌아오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정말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대통령님 빨리 복귀하시면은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까, 여러분? 대통령님 복귀 하나만 바라고 나오는 건 우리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통령님 빨리 복귀하시고서, 몸성이 복귀하시고서 반국가 세력들 척결하고 보수 딱지 달고서 김대중 정신이, 노무현 정신님과는 가짜보수 위장법판을 척결하고 우리 주권을 침탈하는 부정선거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 땅에 다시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께서 이 나라, 이 나라, 이 나라 발전하는데 강조하셨던 정신, 강력한 한미동맹, 자유대, 아니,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그리고 힘을 통한 강력한 안보, 이 네 가지 다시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될수록 저, 저 또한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정말 부끄러운 노릇 아닙니까? 어떻게 우파 딱지, 우파 이름을 달고 보수 이름을 달고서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김대중 노무현 정신이라는 게 대체 뭡니까? 아니, 뭐냔 말입니다, 그게. 저는 김대중 노무현 정신이 뭐냐 얘기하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밖에 안 떠오릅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신은 북한한테 엔엘엘 팔아넘기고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 팔아넘기고 심지어는 한강, 하, 한강 지도 팔아넘기고 무인기 설계도 팔아넘기고 핵 만들라고 쌀 퍼주고 돈 퍼주고 대북 송금하는 그런, 그런 것이 저는 김정은 노무현, 아, 다시 죄송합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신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런데 보수 딱지를 달고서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그 땅의 정신을 설파하는 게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조중동도 마찬가지로 보수 언론으로서 그 땅의 정신을 강조하는 사람을 띄워주는 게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잘한다.
저는 이 땅의 정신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맞다, 맞다.
이 땅의 정신은 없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대통령님 혹시 보고 계신다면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저희가 반국가 세력도 없애고 한동훈 가발도 벗겨버릴 수 있도록 뭉쳐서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아니 우리 이 청년이 유일하게 헌법재판소 여기서 제가 계속 세웠거든요. 근데 갈수록 잘해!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와!
대통령님, 이 나라를 위해 그 뜨거운 충정으로 선언하셨던 계엄령 선포 잊지 않습니다. 대통령님의 충정 받들어서 저 또한 힘을 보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통령님뿐만 아니라 이렇게 애국 선배님들 목소리 낼 수 있도록 자리 마련해 주시고 자리, 자리 마련해 주시고 애국 선배님들 다 함께 목소리 내주시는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신의 한수팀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 계신 조슨 대표님, 엄마 부대도 역시 감사해야 되겠죠?
네!
감사드립니다.
아, 잘했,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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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국 참가 한번 하고 가자. 자, 여러분 일어나서 힘차게 태극기를 흔들어 주십시오. 근데 이 앞에는 왜 태극기가 없어?
어때요? 괜찮죠? 어저께, 어저께 오락 온다 할 때, 요 지금 나라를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진짜 엄청나게 많이 이따가 사업이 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내일 사월 삼일 날
자, 여러분 서신 김에 저 헌법재판소가 들리도록 우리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당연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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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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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자, 여러분, 헌법재판소야 더 들리도록 제가 윤석열
네,
대통령 그러면 여러분 윤석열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지킨다. 말이 헷갈려. 자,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기각!
지킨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즉시 기각!
즉시 기각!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즉시 기각!
즉시 기각!
자, 헌법재판소 들렸겠죠? 자, 여러분 앉아주시고요. 자, 이번에 저 멀리 우리 전라도에서 오신 누구지? 산티 외삼촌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설하시죠.
엄마 부대가 보고 싶어서 자유민주주의를 끊임없이 주장하고 불철주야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를 기원하는 엄마 부대와 자유시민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방금 올라온 국민의힘 전남도당위원장 김하진 인사 올립니다. 한 오 일 정도 연설을 했더니 전라도에서 완전히 떠버린 저 김하진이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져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 당신 선생님 천구백팔십구 년 광주 봉선중학교에서 전교조 관련 해직된 해직교사 아닙니까?
뭐?
그래서, 그래서 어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 그렇게 변했습니까?
뭐라고? 어?
저는 뭐라고 했느냐면은 자유민주주의가 좋고 공산당이 싫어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나는 새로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를 바라는 사람이라고 당당히 외쳤습니다. 여러분, 불의에 맞서지 못하고 공산사회주의에 싸우지 못하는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어찌 자유소를 이야기할 수 있으며, 그는 마치 짖지 못하는 사냥개와 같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아저씨!
제가 어제 사사사사를 외쳤습니다. 사월 사일은 사 대 사 기각이 나올 것인데 이는
하늘의 명령이며 그에 따라서 약간의 숫자 차이는 있겠지만은 사 대 사를 중심으로 오 대 삼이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더 이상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바로 여러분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외쳤던 것이 하늘에 상달되었다고 생각하는데 믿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믿지 못하는 자들은 이곳에 자주 나오지 못한 사람들이고, 아직도 불안불안해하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며 대통령 복귀를 어찌 보면은 두려워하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이곳에 계신 우리 엄마 아버지를 중심으로 한 애국시민 여러분, 확실히 믿습니까? 그 믿음의 증거는 어디서 나오는가? 십여일 전에 채널에이에서 탄핵 승복을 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재명 대표는 당당하게 당연히 승복을 해야지 이렇게 했던 사람이 어제는 지난 십 일 전에 했던 탄핵 승복 결과에 승복하십니까 했더니 그건 윤석열이 몫이지요. 이런 사람이 어찌 대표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바로 그 증거가 이미 이상한 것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박찬대라는 사람은 말입니다. 그 민주당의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아니 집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팔 대 영으로 기각 탄핵이 인용된다고 했던 사람이 자기들 집회에서 누구 재판관 누구 재판관 누구 재판관 세 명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당신들 만약에 탄핵 기각하면 좋지 않겠다고 이야기했는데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증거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 올립니다. 세 번째로 불안한 사람이 한 사람이 또 있더군요. 우리 전라도의 박지원 국회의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탄핵이 기각되면은 기각하는 헌법재판관들은 그 자식들은 대한민국에 영원히 살 수 없을 것이라고 엄포를 했는데 이 사람이 바로 내란 세력이 아닙니까?
어디 국민에게 엄포를 하는 겁니까? 어디 국민에게 협박을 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불안하면은 모든 것이 자기들 뜻대로 돌아가지 않고 마음대로 가기 때문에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은 조금은 이해는 되지만은 정당의 대표와 원내대표와 국회의원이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품격을 떨어뜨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을 이뤄갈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이제 대통령님 돌아오시는 것은 사필 규정인데 그것은 비상계엄을 왜 했는가를 몰랐던 분들이, 특히 이공삼공 젊은이들과 어르신들이 그것을 통해서 선거제도의 민주화가 실현되고 그것을 통해서 친중 친북 주사파 세력들이 물러가고 새롭게 자유 대한민국이 수호되기 위해서 계엄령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에 제가 전라도에서 뜨고 있는 것은 말을 잘해서도 아니고 제가 전라도 사람이어서도 아니고 왜 이렇게 멋진 사람이 그전 조용히 조용히 보수에서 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네. 저는 아버지 어머니께 거울을 보면서 많이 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수 순천 사건으로 인해서 처참하게 돌아가신 큰아버지, 그리고 석 달 뒤에 형님의 묘소 참배를 하고 올라가다 화순 춘향에서 무참히 돌아가신 우리 군인이셨던 아버지 동생 작은아버지를 생각하면 그동안 큰아버지와 작은아버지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면 전라도에서 민주화를 한다고 외치고 다녔던 이 못난 조카가 지금이라도 뉘우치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할 수 있다고 저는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한다, 진짜.
모두가 이제는 대통령 돌아오면 통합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심지어는 공산당은 아니지만은 우리를 반대하는 야당까지도 통합을 할 줄 아는 통큰 정치가 필요할 텐데, 바로 역사적으로 통큰 정치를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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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계엄을 하면 백구십 석의 거대 야당들이 벌떼같이 물어뜯고 죽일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것을 감행했다는 것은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해서는 철호와 같은 인생 이 한 목숨 바쳐서라도 나라가 살 수만 있다면 기꺼이 목숨 바치려고 얘기했던 바로 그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올해는 그 영혼 윤석열 대통령